자, 비전덱 같죠? 이러면 맨 처음 시전에는 반발이 막힙니다. 비전 수호물로 인해서. 그러면은 발리라가 연계가 안 될 거거든요. 그래서 첫 턴에 눈보라로 속박을 걸어주고, 상대가 반발을 쓰지 않는다면은 속도전 때문에 하나가 막힐 수도 있죠. 반발 역시 안 써줬으니까 속도전에서 밀린 것보다는 칼날부채를 써준 것 같죠? 매복. 네파리아는 여기서 확실히 잡아줄 수는 있죠. 가속이 아니면은 얘가 먼저 발동할 일은 없으니까 잡을 수는 있습니다. 가속, 가속에다가 뭐 롱신이든 티란데든 뭐든 나오겠죠. 저희 교체가 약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빠르게 네파리안을 잡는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확인해주고, 카드가 변신하죠, 다음 턴에. 아, 가속을 먼저 써주면서 은신 먼저 발동을 하겠다입니다. 이러면 네파리안을 잡고, 상대는 인내가 빠졌긴 했지만 가속이 여전히 있죠. 일단 이세라는 상성상 먼저 잡힐 일이 없죠. 치유를 먼저 해준 다음에 다음 턴에 티란데랑 깨세라 두 번 연계할 수는 있습니다. 티란데는 그에 반면 딱히 쓸모가 없죠. 여기서 그냥 이세라를 먼저 내줄게요. 메디브를 치유하면서 돌려보내겠습니다. 아마 상대는 롱신 꺼낼 것처럼 보이고요. 네, 롱신 나왔죠? 회복하면서 돌아가고, 그리고 티란데를 꺼내주면서 광역 연계를 노려볼 건데, 일단 상대 속도가 빠르다 해봤자 이게 삼 속도죠? 저희 나머지 스킬도 삼 속도라서 롱신 일 스킬이랑은 동속전을 만들 수가 있어요. 아, 그리고 이게 적용한 다음에 그 캐릭터들이면은 이게 티란데는 적용이 안 되는 거였네요. 이건 몰랐네. 악몽으로 턴마다 이십 댐 받게 할 수는 있죠. 롱신은 특히 이제 공격을 안 하기 때문에. 이세라 있으니까 쏴볼 가치는 있어요. 가속을 안 써줬죠? 다음 턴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사악한 일격 뺏어왔죠? 영속도 사악한 일격이면은 발리라 잡을 수 있어요. 이러면은 바인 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속도전 이기면은 저희가 발리라 잡고 갑니다. 그러면은 이제 치유보다는 대지모신의 경로 두 번 쓰면서 좀 데미지를 아프게 줄 수 있죠. 그냥 욕심 부리면서 최대한 아프게 가줄게요. 얘는 살아만 있으면 돼요. 별빛 섬광 때문에 아프게 맞긴 하지만 여우가 지금 체력이 좋아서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네, 그리고 별빛 섬광 안 써줬기 때문에 큰 피해 없이 두 번 다 때리고요. 감속됐기 때문에 이번 턴에는 티란데 나오면서 아마 다 죽을 것 같긴 한데, 여기서 전멸나도 메디브랑 이세라로 어떻게든 좀 살릴 수 있겠죠?
엘룬을 위하여.
굳이 인내오라를 안 쓸 것 같기도 하단 말이죠. 어, 나가줬네요.
운명이 바로 우리 앞에 있네.
부원 삼 디 최대 강화 상태는 아니지만 위론, 부원 삼 디, 그리고 nem지. 일단 변신을 빠르게 하는 것까진 좋을 것 같고, 위론이 그러면은 일 스킬을 써주겠죠? 비전 균열을 버리고 얘를 살리고, 행동하지 않았으면은 피해 더 주는 거는 치명타 효과 있는 위론한테 그냥 줄지 보기한테 줄지인데, 보기를 잡을 수 있죠? 보기 잡고 나서 눈보라로 좀 더 아프게 그냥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일, 이, 삼이겠죠? 자, 일 스킬 써줬고요. 눈보라로 얼... 아, 아예 스킵을 해줬네요. 아, 떠났습니다. 보기가 바로 없어져서 그런 걸까요?
오, 또 만났네요. 처음으로요?
자, 가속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상대께 막히죠? 그럼 마음 편하게 공격을 해주면 되는데, 자, 여기서 이제 눈보라로 속박을 걸 순 없어요. 가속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제 한 번 맞고 두 번 맞을 때 살아있을 확률이 적기 때문에 속도가 높은 눈보라를 먼저 시전해 줄게요. 카자쿠스가 골렘 제작 못 쓰면서 얘가 약해지고 잡는다 해봤자 공격력이 부족하죠? 비전 투척, 비전 균열이 늦어졌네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자연스럽게 안전하게 난로불을 먼저 쓸 수가 있죠. 삼속도기 때문에 못 따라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천상의 보호막으로 약간 좀 두 번째 거를 막아주느냐, 아니면은 그냥 비전 투척으로 잡아버리냐 이건데, 여기서 이제 메디브를 살리면은 이세라를 통해서 메디브를 돌려보내며 요 차단하는 수호물을 또 한 번 소환할 수 있긴 해요. 근데 바인이랑 이세라에 비해서 얘가 또 한 칸 차지하는 거는 별로 안 좋죠. 그냥 도발벽 세우면서 아프게 맞아서 빨리 퇴근을 하겠습니다. 얘는 퇴근을 하고 이제 골렘 제작이냐 비전 투척이냐인데, 자, 딜이 필요하기 때문에 볼진을 잡는 게 좋죠. 볼진을 잡고 쿠키가 없기 때문에 어, 이샤라즈, 그러니까 아즈샤라를 예상해 볼 수 있겠네요. 네, 속도전에서 밀려가지고 다 맞은 모습입니다. 그러면 상대가 이제 아즈샤라 꺼내면서 유지력이 크게 올라가네요. 그래서 그러면 티란데랑 이세라로 광역기 두 번으로 큰 데미지를 줄 수 있긴 하죠. 다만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카드가를 좀 버리는 선택을 해줬어요. 그래서 실바나스보다는 아즈샤라가 있다면 아즈샤라를 꺼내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얘는 좀 아껴뒀고요. 아즈샤라 나왔죠?
우리가 일어설 때다.
이러면 광역기 두 개로 데미지 좀 많이 누적시킬 거고, 난로불로 그냥 스텝 up 하는 게 제일 무난하죠? 풀 데미지로 한번 주긴 할 것 같아요. 아, 저항 없고 공격 위주. 이러면은 잡지는 못하겠지만 뭐 아프게 때릴 수는 있겠네요. 아, 잡네요 그냥. 아, 치명타까지 하니까 잡, 잡는군요. 두 번째 연계할 때 대지모신의 경로를 쓰고 싶기 때문에 티란데의 옆에 그냥 두겠습니다. 테스네요. 어, 테스 이거는 치유 아끼면서 그냥 딜 좀 쌓아두겠습니다. 아, 이러면은 잡았고 딜 넣어주고 때리면서 치유합니다. 자, 큰 변화 없네요. 그러면 은총 그리고 대지모신의 경로. 에메랄드 비룡 아니면 악몽인데, 악몽이 확정적으로 이십 데미지 주는데 직접 공격이 또 바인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서 공격력의 의미가 없죠? 마지막으로 확인만 해줍시다. 자, 삼십 부여하지만 공격력 의미가 없고요. 대지모신의 경로까지 발동되면은 무난하게 이길 수가 있습니다. 이러면 한 번 발동해가지고 살짝 애매하죠?
아, 이거는 생각, 딴 데 생, 다른 생각하느라고 좀 되게 이상한 선택을 했는데, 아, 테스 이십 댐이었네요. 이러면 됐어요. 먼저 공격하면 끝이죠. 이거 그냥 속공으로 잡아주면서 사십오 댐만 받으면서 끝납니다. 자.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and you. Been so long, oh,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me.